불릴 신명인지
어,
예, 예, 네,
못 불릴 신명인지는 스캔을 해봐야 알아. 조상들하고 대화를 해봐야 되고. 지금 말문이 안 터졌잖아.
예,
<laughs>
신굿은 했고.
예.
몇 번 했어, 신고.
한 번.
그럼 됐고 더 이상 굿하면 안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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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요.
예,
이 돗줄 제자들은 말문이 안 터집니다.
네. 아, 네,
신은 신인데 무속인들보다 높게 들어오기 때문에 말문이 안 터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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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감안하시면 내 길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네,
아니 말문 터져갖고 뭐 엎질려고? 우리도 말문 안 터져도 잘 하잖아. 이렇게. 말문 터지는 건 조상들이 들어와야 돼. 동자, 선녀, 2살 이런 애들이 잘 풀리는데 업을 많이 지지.
네, 네.
불릴 신들도 거짓말을 많이 해.
아, 어, 아,
왜 집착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자기가 살아생전에 먹을 거 못 먹고 가고 싶은 거 못 가고 싶은 거 이런 거 한이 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집착을 많이 해.
네, 네, 네.
응?
어,
그래서 동자선녀가 들어와도 업을 많이 지는 거야. 무속인들이 계속 대대손손으로 내려와는 건 뭐야? 업을 졌다는 거 아니야. 대에서 끝나서 업장 소멸을 확 돼야 되는데.
아.
머리구나.
애기를 갖다가 신굿을 시켜놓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한참 살 애들을. 응? 다 돈 벌려고 죄 짓는 거야. 아프면 빙의 치료를 해서 평범하게 살게 해줘야지. 무당도 하늘에서 내리기 때문에 될 사람은 말문이 터져요. 그리고 될 사람은 보면 알아.
답답해.
답답하지.
제가 오면서 엄청 답답하더라고요.
내가 답답해 죽어. 내가 답답해 죽어.
<laughs> 답답해 죽어.
내가 조상을 스캔할까 뭘 스캔할까.
그렇지. 조상이 불리시는지 못 불리시는지 그거부터 스캔해 주시고.
나는 도출제자로 나오는데.
도줄제자지.
14대로 나오는구만.
14대가 몇 프로 닦았어요?
아우 소름 끼쳐 씨. 92%나 닦았구만.
오우, 많이 닦았네.
많이 닦았네. 아우 소름 쫙 끼쳐 나 지금. 아우
아, 이씨예요? 아니면 엄마 성씨예요?
엄마 전주씨.
엄마 쪽이야 엄마 쪽.
전주 이씨예요?
네.
92%.
14대가 92% 닦으셨습니다. 그 후에 한 번 더 보세요.
잠깐만 보자. 18대 나와요.
18대 몇 프로?
87% 나오네.
여기 무당 한번 나와보세요. 무속인.
어허. 6대.
6대 광주 이씨.
깡주이 씨.
자, 본인 잘 불렸어요? 못 불렸어요?
못했어요.
자, 그 후에 불린 사람 찾아봐봐요. 무속인들.
8대도 못 불렸대. 못 불렸대.
그냥 돗줄 제자야. 돗줄.
잠깐만요. 또 찾을게.
불사 할머니 찾아보셔.
불사하네.
9대 나오는 거예요.
9대?
응.
9대 불사 할머니 몇 프로 닦으셨어요?
85%다.
85%. 전주 이씨 85%. 여기는 14대 할아버지하고 여기 뭐야 87% 닦인 18대 9대 이 사람들이 선신이야. 수호신. 운은 들어왔어요. 안 들어온 건 아니에요. 운 자체는 들어왔어.
네.
대운도 들어오고 아주 좋아요. 돗줄 제자야. 이 기치료, 응?
음,
테마, 귀신 빼내고 이런 주력인데 너무 조상을 갖다가 너무 많이 집어넣었어. 조상 1, 2, 3, 4대 이쪽을. 그러면 몸이 작살나지. 아프지.
음.
귀신을 더 붙여놨으니 위에 조상들이.
구슬해서 더 붙여놓은 거예요?
그렇죠.
아휴,
본인이 더 알 건데 굿하고 더 힘들다는 거.
굿하고 우선 그 뒤부터 막 머리도 아프고, 네, 속도 막 메스껍고, 그리고 일 자체가 안 풀렸어요.
더 심해졌잖아. 예.
돈적인 것도 안 풀리고.
아니 귀신이 그렇게 들어오는데 뭐 좋은 인연법이 들어올까? 더 꼬이고 아프고 그러지?
네, 네,
귀신을 빼내기만 하면 자동적으로 이분이 들어오셔요. 14대, 18대, 9대 이분들이 들어오십니다.
네.
그러면은 기운도 좋고 집안도 잘 풀리고 없던 것도 생겨.
음,
인연법이 높아지는 거지. 호법신장님들이 들어오니까 선신들 나를 지켜주는, 기회로 말하면은 천사들이 지켜주는 거지. 닦으신 분. 근데 돗줄 제자를 갖다가 귀신을 막 집어넣었으니 무당시키려고 위에서 얼마나 한심할까. 더 감겨서 지금 구슬해놔서 원신 분리신들이 칭칭 감아 있다고요. 위장에, 허리에, 등짝에, 머리에,
아,
자궁에 이렇게.
네, 다 아파요.
어떻게 살았어?
<laughs> 그냥 아파도 제가 잘못한 거니까. 그냥 참으면서.
잘못한 게 아니고 공부하려고 그런 거야. 보통 사람 아프면 무당집까지 뭐 이런 돗줄 퇴마사 이런 데 오나?
모르니까. 모르니까.
다 몰라서 12군데 15군데 돌다가 엄마 신용불량자 되고 시집간 누나 신용불량자 되고 본인도 신용불량자 되고 아프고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막판에 여기 오는 게 그나마 그분은 사는 거요.
네, 네, 네.
내가 영상에 올린 게 있잖아요. 어? 울지마 엄마. 어? 어. 제발 좀 돌지 않고 여기 한 번에 왔으면 좋겠어요.
한 번에 오는 것도 그분은 업을 많이 닦인 분이야. 어차피 그 돈은 다 나갈 돈이야. 업이 많다는 건. 다 베풀어야 된다는 뜻이야. 내 돈이 아니었던 거야. 그러니까 그분은 평생 그 돈을 갚아야 되겠지. 신용불량자가 돼서. 그게 업이야, 업. 죽을 때 돈 못 가지고 가잖아요. 그러니 마음 내려놔. 응? 자기 주력만 찾으면 여기는 괜찮아. 왜 스님 될 생각은 안 했어? 머리가 똑똑한데. 도출제자는 머리 깎고 부처님 모시고 법당 짓고 그렇게 사는 거야. 목탁도 들고. 이 무속인이 30년을 고생하고 3년을 위해서 먹고 사는 게 무속인이야. 쉽게 말하면 무속인은 업을 30년을 닦아야 돼. 그래야 3년을 불려줘. 기도비도 안 나와. 3년. 잠깐. 이걸 하려고 이런 얘기를 해줘야지. 무속인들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건지, 몸을 정화해서 도줄로 갈 건지, 스님을 갈 건지, 아니면 계속 끊임없이 수행해서 살 건지, 이런 방법을 제기를 해주고 선택할 때 업을 안 재야 되니까 본인이 하겠다면 해야 되겠지. 본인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뭐 신굿을 하든 조상굿을 하든 지지고 볶든 뭘 해봐야 되겠지. 그렇지만 선지식인이라면 무속인 안 합니다. 왜냐면 들어오는 신도 내가 기도하면 다 닦여. 집착이 돼서 알아달라고 오는 귀신을 내가 기도하면 다 닦여서 해탈이 되는 게 귀신이요. 알겠어요? 별거 아닌 건데. 저도 처음에는 말문 터지고 귀신 들어오고 난리 났는데 내가 기도해서 다 올려보냈잖아. 기독교 집안에 말문 터지고 매일 동자 소리 내고 그러면 좋아하겠어? 사탄이고 귀신이지. 나 자체도 그런 걸 싫어하고 내가 그런 게 들어오는 게. 자, 머리에 들어온 거 몇 년 스캔해줘요. 잠을 못 자, 애기가.
잠을 당연히 못 자겠지. <laughs> 자겠어.
당연히 못 자지.
네.
응.
자꾸 누가 깨우는 듯한 느낌이라서 자꾸 이렇게 깜빡깜빡하면서 깨요.
불안하고 잠을 잔 거 같은데 잠을 못 자는 거지.
네.
내 몸은 항상 붕 떠 있고 무언가 눌려 있고 기운에 늘 피곤한 거지.
네. 네.
늘 머리 상태도 안 좋고 멍하고.
멍하고 막 이렇게 머리에서 막 터질 것 같은 막 빵빵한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이 오장육부까지 귀신이 다 찼으니 뭐 소화가 되겠어? 소화도 안 되고 자궁도 안 좋아. 본인이 느껴 안 느껴?
이렇게
자궁 어떻게 안 좋아?
자궁 지금 자궁이랑 난소에 혹 있고 생리도 불균형해가지고 잘 안 해요.
그치? 응.
그거 귀신 들어서 그런 거 알아 몰라 본인이?
못 남기잖아.
처음에는 몰랐어요.
응.
몰랐는데 설명쓰니까 유튜브가 알았어?
네.
그게 얼마나 선지식이야 본인이. 그 깨달았으니. 응?
그거 빼내면 괜찮아. 물리적인 치료다 해도 그럼 싹 없어져. 왜? 귀신이 없어지니까. 귀신의 존재야. 암 생기는 것도.
그 음란기를 제가 그 신병 기접도 하고
기접하지 뭐 허건날.
나도 지금 남자 청춘기야 청춘에 관해 보여.
청춘. 기접하면 몸이 더 깔아앉지.
애도 보이고.
사람 죽지.
청춘에 그 가신 분이 누군지 좀
음,
자, 알려줘. 청춘에 가신 기접하는 분 몇 대 조상. 자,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관자재보살님.
7대 조상이네.
7대 장가 못 갔어요?
아, 잠깐 못 간다.
신병이었어요? 신병으로 몇 명 끌고 왔어요? 자궁 난소에.
다섯 개 보이네.
5명?
네.
이분이 다 음란기로 5명을 끌고 왔어요. 항문은요?
아, 정말 많네. 일곱 개인데.
항문. 거기도 음란기야. 7개. 항문. 항문도 안 좋을 건데 칠 건데.
예, 예,
음,
자, 항문까지 이렇게 7명이 들어왔다는 건 갈 데가 없으니까 그 더러운 곳에서 다 좋은 데는 다 차잖아.
네. 꽉 차자.
최고 좋은 데가 뭐야? 위장이야. 먹고 마시고 즐기고.
뱃속에.
자기네들은 먹지만 우리 몸은 못 먹지. 속이 뒤틀리지. 먹으면 체하고. 귀신들은 좋아하지. 이해가 되지?
네.
최고 좋아하는데 위장 자리 잡기가 최고 좋아. 자리가 없으면 이제 머리,
거기는 이제 상급이 앉아 계시는 거예요, 상급.
어깨, 허리, 다리 그러다가 갈 데가 없는 사람들이 이제 음란, 냄새나는 데서 자리를 잡는 거야.
네.
다 차니까.
아, 눈이 안 떠져, 눈이 안 떠져.
눈이 많이 들어갔어. 자, 어깨는 몇 년?
어우,
어깨
1200 보이고요.
1200년.
무릎이 안 좋은데 나는 무릎이 시큰시큰한데
무릎은.
네, 무릎도 안 좋아요.
아주. 어,
무릎이 어떻게 아파요?
무릎 그냥 접었다 펼 때도 아프고 절이나 이렇게 기도할 때 이렇게 이렇게 오래 못 앉아 있어요.
어,
아파서.
무릎이 아파. 다리가 안 좋아.
그리고 이게 귀신이 아기 귀신이 많이 들어있어요. 아기, 아기, 애기, 아기 귀신이 많이 들어있어.
어, 애가 이렇게 맞아. 애하고 남자 청춘 막 이렇게 보이더라고. 들어오자마자. 음.
그래서 단 걸 좋아해. 이거 빼내면 본인 이렇게 빠지지.
살 빠져. 음,
먹고 싶은 생각도 없고 부은 것도 없고 신장에서 안 좋아. 신장에서도 많이 들어왔어. 신장도 안 좋아요.
네,
음.
방광이 안 좋다는 거지.
목도 안 좋고
조금만 피곤하면 오줌 소태나지 않아?
네. 또 화장실에 좀 자주 가요.
자주 가지.
네.
자, 등짝 라인 몇 년이에요?
아우,
등짝, 어깨는 했고.
1800
등짝은 1800년. 자, 머리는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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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2200 보여.
220, 2200년. 자, 2200년이야.
이쪽만?
한 사람이 2200년이 아니고 합쳐져서 그래요. 뭐 500년, 300년, 200년 그렇게 많이 들어있다 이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뭉쳐져서 200년, 300년, 400년에서 2200년이 된 거야.
오른쪽 눈 두 개.
조상들이. 응?
보통 30년, 40년 치잖아. 일대로. 이해가 돼? 자, 자살기 3명.
세 개 보이네요.
목 매달았어? 어?
아,
뭐 때문에?
아, 아, 맞아.
신병으로. 아파서 신병으로.
아, 너무, 너무 귀찮아 사는 게.
신병으로 너무 고통스러워서. 사는 게 너무 아프면 자살하잖아. 신병. 나오세요. 얼른 나와.
우울증이구만.
신병.
우울증으로 갔구만.
우울증, 귀신이 들어오면 우울증 걸리잖아.
음, 음,
그럼 죽고 싶잖아. 자살기가 들어오니까 자살이 생기는 거야. 이해가 되지?
어,
자, 위장 몇 년?
어마무시한데요.
자, 몇 년이요?
4200.
4200년.
엄청 많아.
이것도 한 사람이 4200년이 아니라 불러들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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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서 집을 지은 게 4200년.
집을 진 거야. 음란기도 많고 거기 술 먹고는 애도 많고 엄청 많아.
아유, 수행자 팔자인데 센 게 들어오지. 막 10,000년, 20,000년이 들어오면 더 크게 불려. 알겠어요? 수행자는 무지 센 게 들어와야 돼. 그래야 남을 기선제압할 수 있어. 저 허리는요?
1900짜리 하나 보이고요.
1900년짜리 500년.
500짜리 하나 보이고 장갑 빼고요.
네. 네.
붉은 것만.
네. 허리도 상당히 안 좋아요.
음. 이제 이게 계속 가면 이제 허리 디스크 오고 이제 수술한다 소리 나오는 거야. 어?
수술해?
했어?
몇 년 전.
아이고, 허리 수술했어?
응.
허리
어릴 때
어릴 때, 응.
수술했어?
한 스물 몇,
22살 때인가?
내 영상에 보면 허리하고 어깨하고 팔 이런 거 수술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때 못 봤다 그래.
이건 다 탁한
귀신병.
음.
영가가 들어와서 귀신병으로 오는 아픈 거다. 이건 정화를 시키면 괜찮다. 이렇게 영상 올라왔어요. 이거 괜히 허리 어깨 뭐 아프고 그런 거 아니에요. 다리 팔 다 귀신이 들어와서 자리를 잡으면 그렇게 되는 거야.
아.
허리 못 쓰는 사람, 어깨 아파서 죽은 사람, 그 사람이 알아달라고 오는데 그걸 수술하면 그때뿐이에요. 칼을 대는 순간 우리 몸은요, 날씨가 굳이거나 탁한 기운을 받거나 상가집 가면 안 좋은 쪽으로 계속 그 쪽으로 들어옵니다.
우와! 아유, 죄송해요.
수술한 쪽으로. 그러면 더 망가져요. 수술한 자리가. 이해가 되세요?
그때는 어릴 때니까 22살이니까 아무것도
몰랐지 뭘. 왜?
그러니까 이 아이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아팠던 거야.
아픈,
태어날 때부터 매일 수행자 팔자가
얼마나 고생이야.
음,
일찍이 그냥 내가 이렇게 아픈 이유가 나는 영적인 것도 있으니까 수행자 가야 되겠다. 스님으로 가야 되겠다. 그랬으면은 엄마도 고생 안 하고 엄마가 고생 안 한다는 거야. 엄마의 노후가 생기는 거지. 딸도 자기 직업이 생기고 갈 길을 가니까 내 업을 닦는 길을 가니까 본인도 행복하고 엄마도 행복하고 집안이 다 이렇게 닦여져서 편안한데.
잘 되겠지. 편안해져야지. 4대가 왼쪽 어깨 감고 있다 얘기하래요.
사대 광주 이씨.
여기 뭐야, 겨드랑이는 여기 뒤에 경부골
왼쪽 어깨 감고 있음. 어차피 다 들어있지.
뭐가 이렇게 많어.
긴 귀, 코, 눈, 입 안까지 다 들어와 있어요.
또 그냥 우르르 쾅쾅 나오게 생겼다. 음,
그 침 받고 얼마 안 있다가 그 꿈을 꿨는데
네.
응, 응.
꿈에서 이제 할아버지도 본 적도 있었는데 그 수살귀인데 강 뒤쪽은 강물 쪽이고 그 남자 키 큰 남자분이 이렇게 물 뚝뚝뚝뚝 흘리면서 이렇게 저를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아니, 응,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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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살귀 몇 년?
완전냐고 어디 있는지 찾아야겠네, 일단.
수살귀
응. 목에 있구만.
목에 몇 대?
음.
여기 목에, 여기
5대래요, 5대.
5대.
음.
무사. 본인이 선택해. 본인은 이걸 빼내도 수행자 길을 걸어야 돼. 법당 다 치우고 스님 깨끗하게 스님 갈 건지 아니면 평생 그냥 태백산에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해서 부처님 원력 받아서 머리 깎고 혼자 스스로 목탁 치고 갈 건지 본인이 선택해. 나 같으면 나이도 어리겠다. 봉영사, 월정사, 아니면 운문사, 비구니 사찰, 동학사 들어가서 학승이 되겠다.
아, 아, 네, 저래.
큰 스님이 되겠다. 나이도 어린데 한 4, 5년만 공부하면 40 되기 전에 주지 스님 되지. 외국 왔다 갔다 하지. 큰 교단에 서서 가르치지. 또 기운도 있겠다. 신도들마다 기치료해서 귀신 빼주지.
근데 이쪽 그 신까지 받을 정도면 이쪽 길 갈 생각을 하는 거 아니야.
나는 엄청 부지런해. 나는 잠 2시간밖에 안 자. 잠잘 시간 빼고 호흡날 수행했어. 공부하고 수행하고 공부하고 수행하고. 응? 20년 되니까 이게 귀신이 딱 멈추더라고. 이게 빙의가 딱 멈추더라고. 나는 지름길을 가르쳐 주는 거야. 아, 요즘 시대에 선지식들이 얼마나 많은데 혼자 돗줄 도 닦아서 뭘 어떻게 구제중생을 하겠다고. 어? 구제중생 하려고 해도 나 같으면 기본적으로 스님 공부 4년 갔다 와서 도를 닦았네. 다 없애버리고 법당.
좋죠. 나이가 어린데.
어리니까. 먹여주고 재워주고 공부시켜주고 사대보험 들어주고. 가면은 도반 친구들 있고 외로울 때 슬플 때 서로 안아주고 부둥켜주고 집에서 혼자 멍하니 세월만 보내는 것보다 훨씬 낫지. 당장 가겠네. 나는 세월이 아까워서.
음.
운이 좋은데 사람이 성격에 따라서 운도 가는 거야. 내가 게으르고 노력하지 않는 자는 운을 못 받아. 아, 운 들어왔다고, 성주 운 들어왔다고 나 집구석에 누워있으면 운 들어올까?
<laughs> 집에 들어놓자.
내가 찾아다녀서 그 운을 받아야지. 노력하는 자한테 예? 운이 들어오는 거지. 흐르는 물은 썩지 않듯이 고인 물은 썩는 거야. 집에서 고인 물은. 알겠어? 이 원리야.
스님 맛있어요, 오늘. <laughs>
잘 될 거야. 알겠어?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야. 행복도 내가 만드는 거고 불행도 내가 만드는 거야. 알겠어요? 바로 이게 정답이야. 나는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나는 오늘 하루를 위해서 내 질량을 마음껏 공부하면서 최선을 다하고 살겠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라고요. 감사합니다.